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 레퍼런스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전시회나 서열패 같은 페어에 다녀오면은 예쁜 스티커나 명함이나 엽서 같은 것들을 많이 받아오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낱장으로 있다 보니까 봉투에 그냥 넣어두기도 애매하고 그렇게 놔두면은 그때뿐이고 또 잘 안 꺼내보게 되더라고요. 작가님들이 만든 예쁜 어떤 조각들을 자주 보고 싶은데 그렇게 잘 안 돼서 오늘은 이 낱장들을 모아서 작은 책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떡메모지를 만들 때 사용하는 방법으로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작은 조각들을 잘 모아서 이렇게 책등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곳에 목공풀을 잘 펴발라 주시면 됩니다. 크기가 똑같지 않기 때문에 한쪽 면만 잘 붙여서 풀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 위에 새양사를 붙여줍니다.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시고요. 풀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붓이나 플라스틱 숟가락으로 잘 펴발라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책을 말릴 때 무거운 책이나 이런 걸 눌러 놓으시거나 책장에 있는 책들 사이에 끼워 놓으셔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앞뒤에 붙일 면지를 붙여주는 건데요. 저는 편하게 연결지 같은 종이를 사용했고 그냥 양면 테이프를 붙여줬습니다. 새양사로 마무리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한 번 더 크래프트 용지를 이용해서 앞뒤 간지라고도 할 수 있고 면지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만들어줬습니다. 조각들이 사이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원하는 사이즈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책 등 부분만 풀을 붙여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겉표지는 두꺼운 박스를 사용했는데 탐스 운동화 박스 남은 게 있어서 그걸 사용했어요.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주면 됩니다. 접는 부분은 송곳이나 전사펜 이용해서 그어주시면 쉽게 접을 수 있죠. 표지와 면지 부분을 풀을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꼼꼼하게 잘 붙여주시면 되고요. 붙이실 때 앞면과 뒷면만 붙여주시고 책 등은 붙이시면 안 되겠습니다. 책 등을 붙여버리면 한 장씩 넘기실 때 뜯어질 수도 있고 잘 안 넘어갈 수도 있어요. 목공풀이 없으시면 딱풀이나 다른 풀을 대용으로 쓰셔도 돼요. 상관은 없어요. 요즘 글루건을 이용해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표지 부분을 그냥 반듯하게 자르지 않고 그냥 모양 생긴 대로 했지만 깔끔하게 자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꼼꼼하게 잘 붙여주셨다면 거의 완성된 것 같은데요. 한번 넘겨보니까 잘 넘어가네요.
능력자 작가님들의 명함이나 스티커를 이렇게 레퍼런스북이라고 할까요? 작은 미니북으로 만들어서 자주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명함집이나 이런 곳에 넣을 수도 있는데 사이즈가 다른 것들이 많아서 시중에 판매하는 데에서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네, 완성되었습니다.